네, 요번 영상은 요거 옷가게 보면은 그 전구등, 요 정확한 이름은 몰라요. 그냥 등이라고 할게요. 요 등 작업을 하고 있는데 요것도 한번 자세하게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요거는 플라스틱이 조금 있는데 고철이 조금 있으니까 고철에다가 던지고, 요걸 빼고, 요거 플라스틱, 요거 같은 경우에는 ABS네, ABS. 이렇게 작은 것도 깨끗하게 최소한 톤백 한 곡마다에 하나 정도 있으면은 팔아먹을 수가 있어요. 똑같은 요 재질로만요. 똑같은 걸로만. 왜냐면 얘들이 이렇게 조금씩 있으면은 얘들 저희 컨테이너로 하나밖에 없는데 이 정도는 팔아먹지를 못해요. 그러기 때문에 요거는 폐기물로 버리고, 여기를 끌어주시고, 요거 일단 옆에다 빼놓고, 요것도 같은 거예요. ABS. 요거는 고철, 요거는 폐기물. 요거 기계양은에다 넣으시면 돼요. 기계양은. 그 다음에 여기 전선을 최대한 바짝 잘라 주셔야 돼요. 이렇게. 요거는 잡선. 그 다음에 요거 놔두고 요거 작업을 해볼게요. 요거를 세워요. 이렇게. 신주 두 개 나오죠. 신주. 요거는 이제 폐기물로 버리고, 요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단일 품목으로 깨끗하게 한 곡마다 하나 정도면은 팔아먹을 수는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요거 애자를 깨면, 망치로 얘를 깨면 안에 요게 지금 신주예요. 요게 보이는 게. 요걸 한번 깨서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이 신주예요, 신주. 요거를 아까 제가 전선을 바짝 자르라는 이유가 요거를 그냥 신주에다 던지려고요. 선이 있으면 안 되니까. 하나 더 작업을 해볼게요.
요거는 고철. 요거 폐기물, 요거 신주. 전선 최대한 바짝 잘라주시고 안 보이고 완전히 빼야 돼요, 전선은. 요거 기계양은, 요거 잡선, 요거는 망치로 깨시면 되고, 요렇게 뒤에도 이런 식으로. 요거는 신주에다가 요걸 잘라 보시면은 금색이 나와요. 금색. 이렇게.